한 달밖에 안 남았는데요, 이제?
시험 못 가면 어떡해요?
가족은
안 돼, 못해요.
없는 와중에 이렇게 우리가 남친도 같이 도전해. 역시 1등할
3% 자르면?
과연 브랜드 마케팅 팀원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일주일 전 상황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좀 촬영을 하나 의뢰를 좀 했습니다. 저희 에듀윌에서 그 한국사 능력 검정 시험이라고 저희 직접 한번 경험해보고자 이번에 저희 그 에듀윌의 브랜드 마케팅 팀이 전원이 한번 도전을 하는, 아니 좋아할 겁니다.
그래요?
예.
드디어 오늘 디데이군요. 브랜드 마케팅 팀원들의 출근이 한창입니다. 우리는 팀원들의 반응을 알아보기 위해 몰래 카메라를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자리 다 있죠? 회의 한번 할까요?
이제부터 팀원들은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자, 그럼 회의실로 따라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좋은 책을 내고 있고 좋은 인강을 하고 있다는 걸 막 알리고는 있는데 정작 우리가 그 교재나 강의가 얼만큼 좋은지를 우리 스스로가 잘 모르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에도 또 그러신가 보다 하고 생각을 했어요.
우리 책 진짜 한번 실제로 보신 분? 아, 봤어요? 다 같이 우리 책으로 공부해서 우리가 시험에 도전해서 응.
시험 치라고요? 8월에요? 저희한테 통보성으로 시험 보자라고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진짜 영혼을 담아서 하기가 싫었어요.
그냥 덤덤하게 받아들였어요.
그럼 일도 하고 공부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사랑도 하세요.
저는 진짜 열심히 할 자신 있어요. 이거 아무도 안 해요. 어디서 이런 거래요, 진짜.
아니 어떻게? 아니 저 주말에 소개팅 해야 돼요, 진짜로. 다 무산되게 생겼어요, 이 시험 때문에.
감당해야 될 몫이죠.
그럼 공부할 여건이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요.
시간이 너무 없어요.
일을 하면서 어떻게.
일단 전 주말에 자야 돼요.
어쩔 수 없잖아요. 팀장님이 하자는데.
수험생만큼 공부를.
그러니까요. 지금 30대 이상은 봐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주말에도 아기를 포기하라는 얘기잖아요. 미친 거죠.
재밌을 것 같아요.
전 자신 있어요.
어우.
숨어서 공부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누가 1등 할 것 같아?
저요.
1위는 소윤 선배?
저 지목하지 말라고 하면서 약간 좀 신호를 보냈었어요.
저는 저를 믿어요. 1등 하고 싶어요, 어차피.
팀장님 꼴등하실 걸 왜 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팀장님이 이겨야죠.
팀장님만 누르면 돼요.
강지연, 김송이. 둘은 이기겠습니다.
이렇게 에듀윌 브랜드 마케팅팀의 우아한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